개경계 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검단조 악음문견득수지 원해열의 진실이 개법장진언 옴마라남 마라다 옴마라남 아라다 옴마라남 아라다. 눈물의 경 이와 같이 나는 들었습니다. 한때 세존께서 사와띠시에 있는 제따와나 숲에 있는 아나타핀디카 승원에 계셨습니다. 그때 세존께서는 수행자들에게 수행자들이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존이시여라고 수행승들이 세존께 대답하자 세존께서는 이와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수행자들이여, 이 윤회는 시작이 시설되지 않으니 무명에 덮인 존재들은 갈애에 속박되어 유전하고 윤회함으로 그 최초의 시작을 알 수 없다. 수행자들이여, 이와 같이 참으로 오랜 세월 동안 그대들은 고통을 경험하고 고뇌를 경험하고 재난을 경험하고 무덤을 증대시켰다. 수행자들이여, 어떻게 생각하는가? 그대들이 오랜 세월 동안 유전하고 윤회하는 동안 사랑하지 않는 사람과 만나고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면서 비탄해하고 울부짖으며 흘린 눈물의 양과 사대양에 있는 물의 양과 어느 쪽이 더 많겠는가? 세존이시여, 세존께서 설하신 가르침으로 미루어 보건대 세존이시여, 저희들이 오랜 세월 유전하고 윤회하는 동안 사랑하지 않는 사람과 만나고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면서 비탄해하고 울부짖으며 흘린 눈물이 훨씬 더 많아 사대양의 물에 비할 수가 없음. 수행자들이여 훌륭하다. 수행자들이여 훌륭하다. 그대들은 내가 설한 가르침을 제대로 잘 알고 있다. 수행자들이, 그대들이 오랜 세월 유전하고 윤회하는 동안 사랑하지 않는 사람과 만나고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면서 비탄해하고 울부짖으며 흘린 눈물이 훨씬 더 많아 사대양의 물에 비할 수가 없다. 수행자들이여, 그대들은 오랜 세월 그것도 참으로 수없이 많은 어머니의 죽음을 경험했으니 그대들이 어머니의 죽음을 경험하면서 사랑하지 않는 사람과의 만남과 사랑하는 사람과의 헤어짐 때문에 비탄해하고 울부짖으며 흘린 눈물이 훨씬 더 많아 사대양의 물에 비할 수가 없다. 수행자들이여, 그대들은 오랜 세월 동안 그것도 참으로 수없이 많은 아버지의 죽음을 경험했으니 그대들이 아버지의 죽음을 경험하면서 사랑하지 않는 사람과의 만남과 사랑하는 사람과의 헤어짐 때문에 비탄해하고 울부짖으며 흘린 눈물이 훨씬 더 많아 사대양의 물에 비할 수가 없다. 수행자들이여, 그대들은 오랜 세월 그것도 참으로 수없이 많은 형제의 죽음을 경험했으니 그대들이 형제의 죽음을 경험하면서 사랑하지 않는 사람과의 만남과 사랑하는 사람과의 헤어짐 때문에 비탄해하고 울부짖으며 흘린 눈물이 훨씬 더 많아 사대양의 물에 비할 수가 없다. 수행자들이여, 그대들은 오랜 세월 참으로 수없이 많은 자매의 죽음을 경험했으니 그대들이 자매의 죽음을 경험하면서 사랑하지 않는 사람과의 만남과 사랑하는 사람과의 헤어짐 때문에 비탄해하고 울부짖으며 흘린 눈물이 훨씬 더 많아 사대양의 물에 비할 수가 없. 수행자들이여, 그대들은 오랜 세월 그것도 참으로 수없이 많은 아들의 죽음을 경험했으니 그대들이 아들의 죽음을 경험하면서 사랑하지 않는 사람과의 만남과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짐 때문에 비탄해하고 울부짖으며 흘린 눈물이 훨씬 더 많아 사대양의 물에 비할 수가 없다. 수행자 오랜 세월 동안 그것도 참으로 수없이 많은 딸의 죽음을 경험했으니 그대들이 딸의 죽음을 경험하면서 사랑하지 않는 사람과의 만남과 사랑하는 사람과의 헤어짐 때문에 비탄해하고 울부짖으며 흘린 눈물이 훨씬 더 많아 사대양의 물에 비할 수가 없다. 수행자들이여, 그대들은 오랜 세월 동안 그것도 참으로 많은 친지의 죽음을 경험했으니 그대들이 친지의 죽음을 경험하면서 사랑하지 않는 사람과의 만남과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짐 때문에 비탄해하고 울부짖으며 흘린 눈물이 훨씬 더 많아 사대양의 물에 비할 수가 없다. 수행자 그대들은 오랜 세월 그것도 참으로 수없이 많은 재산의 상실을 경험했으니 그대들이 재산의 상실을 경험하면서 사랑하지 않는 사람과의 만남과 사랑하는 사람과의 헤어짐 때문에 비탄해하고 울부짖으며 흘린 눈물이 훨씬 더 많아 사대양의 물에 비할 수가 없다. 수행자들이여, 그대들은 오랜 세월 동안 그것 참으로 수없이 많은 질병의 비참을 경험했으니 그대들이 질병의 비참을 경험하면서 사랑하지 않는 사람과의 만남과 사랑하는 사람과의 헤어짐 때문에 비탄해하고 울부짖으며 흘린 눈물이 훨씬 더 많아 사대양의 물에 비할 수가 없다. 그것은 무슨 까닭인가? 수행자들이여, 이 윤회는 시작이 시설되지 않으니 무명에 덮인 존재들은 갈애에 속박되어 유전하고 윤회함으로 그 최초의 시작을 알 수 없다. 수행자들이 참으로 오랜 세월 그대들은 고통을 경험하고 고뇌를 경험하고 재난을 경험하고 무덤을 증대시켰다. 수행자들이여, 그러나 이제 그대들은 모든 형성된 것에서 싫어하여 떠나기에 충분하고 사라지기에 충분하고 해탈하기에 충분하다. 원니차공덕 보급어 일체와 등여중생 항생극락국 동견무량수 개공성불도.